노래 듣고 싶다. 오랜만에.
무슨 노래?
뭐든. 노래 좀 따내놔야겠다.
쟤네 템트리 다 봤다.
응. 뭔 짓 했냐?
날렸어, 매.
한 번 더 날려봐.
없어, 육십 초야. 쿨 타임.
겁나 기네.
짜오, 짜오템을 못 봤잖아, 임마.
대머리 깎아라.
와리가리! 와, 한마디 안 하네. 아.
와리가리.
난 힐 따위 찍지 않겠다.
아, 빠생.
Are you okay? 너님 괜춘?
괜춘 괜춘 왕개춘. 맞으러 가기.
아, 안 괜찮구나.
아, 빠생.
여기다!
흐 에네르기. 어? 지속시간 끝났고.
아, 네, 아, 네. 아.
에네르기 파!
정말!
메테오! 빠생! 까비. 맞고 싶지 않아. 카메이하메이. 어? 힘이 풀린다. 메테오 스트라이크! 카메이하메이 파!
소류바람!
야, 먹고.
오케이. <laughs>
좋아.
나 믿어. 내가 소류바람으로 다 조졌어.
아, 뭐야. 카메하메 파 기 못 모았어. 패시브 쌓고. 하메이 하메이 파!
소류바람!
서류바람. 빅윤환 잘 좀 쓰자, 배째야. 아야.
너 에너지파 좀.
카메이하메이 파!
힐!
맞췄어. 다 맞추고 있고요.
누구한테 들어갔냐? 에너지파!
가자.
여기 에너지파, 여기.
쌍화추! 오케이. 톡. 마나 수급하고. 포션 두 개 빨고. 카메이하메이 파!
소류바람! 어, 뭐야?
마나 채우고. 박조 사십일 쌍화추!
내가 먹었네?
아, 씨에스 꿀맛? 낙뢰!
아야.
으아!
아이씨. 배테이 멍청.
파도 하지 하슈. 아!
야, 쌍화추!
아!
뒤져라.
오, 양호!
쌍화추 핵꿀이죠? 따!
양호!
메테오 스트라이크!
띠! 양호 띠!
좋아.
어, 양호 띠. 양호.
양호했고. 박도 사십일!
요거 요거 요거.
소류 봐라!
쌍화추! 아, 씨에스 다 뺏겼어. 씨에스 먹을랬는데. 팝! 팝! 아이, 더러운.
아파.
가미야메 파!
아오소구겐.
소류 봐라!
소리바람. 박도 사십일. 대자, 아니?
야, 흑관은 원크야, 뭐야?
흑관 영 번대일걸? 내 기억은 그래. 오! 폭발은 예술이다! 칼!
야, 무인아, 너도 뭐 하나 정해.
나르카미!
<laughs>
뚱.
무인아, 너는 경마수를 걸어버려, 그냥.
<laughs> 경화줄 걸어버려?
제대로.
뭐야, 정말 루시우야?
볼륨 제대로! 정말 루시우인데?
<laughs> 어이.
어우, 음악의 치유사.
엉가!
카메하메 파!
엉가!
까비, 어?
박도! 흑관!
아, 흑관, 아!
화났다! 화났다!
아!
화났다! 화났다! <laughs>
원기역! 따! 나이스. 핫! 메테오 스트라이크!
어?
평타. 되죠? 어, 미안해요. 평타. 내가 미안해요. 카메하메 파! 평타. 나이스.
박도!
어우, 음악의 치유사.
빠용.
이, 감히.
카메하메 파! 메테오 스트라이크!
간다, 엉가.
그 니가 왜 먹어, 이씨.
매치가 텐션!
대치가 텐쇼! 에너지 파! 나이스.
오케이.
메테오 스트라이크. 아, 튀어.
매치가 텐션. 소리 바람.
나르카메이!
오케이.
<laughs> 야, poking 쩔어, 우리. <laughs>
극혐이겠다, 쟤네.
아니, 원거리에서 날리는 놈이 뭐 이리
아우, 거리 높게.
소리 바람.
많아. 가메하메 파!
가자.
속초로 가자.
야, 박도 이거 빨리, 박도 빨리 버려야 돼.
아이, 그 니에 먹냐?
소리 바람. 오? 나니?
에너지 파! 아까비. 템은 많은데 집을 못 갔어, 지금.
아. 박도!
에네르기. 에? 기모다 풀려. 하나마 하연.
박도!
내가 간다.
됐다.
가메하메 파! 까비?
뭔가 깨져라 경화설 간다.
응? 경화소로 가냐?
아, 내 원기옥은 아직 못 왔어. 소기탄! 소기탄 아직 쿨 타임 중이거든요?
한다, 한다.
기다려보세요. 오케이. 가봐.
내, 내 치가 텐션!
하! 에너지파! 야, 대체가 텐션 왜 쟤 맞췄어? 나 이타치만 주는 줄 알고 이타치한테 쐈는데 이타치 무빙 쳤잖아.
아, 그러니까.
잘 좀 맞추자. 눈덩이 술!
석주로 가자.
석초로 가자.
빈돈! 얼음 화살! 후루룩!
가메하메 파! 오케이, 맞췄다. 평타.
뭐야?
헛! 땅콩! 은희?
어디 도망가려고, 이 자식이.
메테오 스트라이크! 속이, 아!
도망.
아!
오씨.
더러운!
<laughs> 미안하다.
소기탄!
여기다. 좋아, 좋아.
빵생! 빵생!
좋아, 좋아.
빵생! 아, 까비.
소리 바람!
가메하메, 아!
아.
원크야. 설마 너 평타도 못 때리는
내 원기옥을 더 강화시켰다.
석주로 가자.
원기옥, 아니, 원기옥 아니구나. 낙뢰 보용. 고래가 와타시노 젤레크다! 아, 맞췄는데, 까비. 딜 약간 모자르고. <laughs> 그때 최후의 워러투충 가자.
<laughs> 오라초축! 꼭! 아.
고래가 와타시노 젤레크다! 낙뢰 딱콩! 나이스!
석주로 가자.
좋았어, 좋았어. 이건 내 거?
야, 루시오 핵 잘해, 우리 팀.
야!
그걸 네가 왜 보고?
에너지 파!
무인아, 뒤엔 내가 먹었다.
너무 맛있고. 야, 씨, 그걸 걷다 보내.
여기다!
파파파! 연마, 나 손오공이야, 순간이동해.
요. 무인아, 빨리 먹어.
어, 음악의 치유사.
소리 바람!
가메하메 파!
아!
평타 평타 평타.
어라, 끝. 소리 바람.
어, 음악의 치유사.
가메하메 파! 눈덩이 샷. 가메하메 파! 아, 무빙 칠 줄 알았는데 무빙 안 치고.
소리 바람. 오.
죽, 죽었어! 튀어.
안 돼!
히히히히.
<laughs> 하나만 주세요.
다 내 거야. 맘 맛있다. 무인아 저거 먹어!
아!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아, 배째야 기다려. 이거 고차.
가메하메 파!
어, 간다. 무인이가 적어주면 바로 <laughs> 저거요. 나 저쪽 간다. 목, 목표는 얘다.
가메하메 파!
오씨! 유희 잘못했어.
어, 핵 아픈데? 핵 아픈데? 하! 소기탄!
세트가 텐션!
소기탄! 소기탄! 오케이, 맞췄어.
카메야메 파! 딱콩! 낙뢰! 뚜까 은이? 카메야메! 아, 이타치 더러운. 상대 이타치가 두 명이야. 뭐야? 사기 아니야?
왜? 그렇네.
이타치가 두 명이야.
야, 그림자분 한 명은 예토자색이다.
하이, 예토전생 이타치랑 그냥 이타치야. 쩐다. 예토전생 했더니 살이 많이 없네. 아니 뒤졌어 루시우. 야, 유이 엑조디아 뽑아버렸다.
야, 야, 유의 조심해라, 유의 조심해라.
<laughs> 유이 헥세.
엑조디아다.
<laughs> 유이 헥세.
와.
카메야메 파!
얘는 뭐야, 얘는? 얘는 뭐야?
뭐? 그냥 중국집 사장님.
<laughs>
<laughs> 아, 사장님 짜장면 만들다 화나가지고 칼 들고 쫓아왔어. 핵무서워.
아, 아까 내가 반품 시켰거든. 맛대가리 없다고. 아.
아, 야, 화났잖아.
아, 아, 죄송, 죄송, 죄송.
아니 짜장면 하나 시키는데 단무지 삼십 개 시키는 정신 나간 놈이 어딨어?
아, 쏘리, 쏘리. 아.
야, 풀어. 오케이.
아, 근데 저 집은 단무지가 제일 맛있다고.
괜찮아.
아!
아니 짜장면 시켜야지. 단무지가 주 메뉴야.
으아!
카메하메 파! 오케이, 예토전생 딸피. 오, 유이 굶겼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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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유이 살겠어.
와라이!
아니 어디 갔어? 유이 지금 씨씨티비 달아놨어. 카메하메 파!
마인드 컨트롤러 걸어, 걸어놨다, 저.
따따! 오씨, 무서운 자식. 마인드 컨트롤 해버려.
도류 바람!
카메하메 파!
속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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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속인다, 준비!
오케이. 오케이. 소기탄 준비 완료!
왔다, 지금 체력이다! 대치가 텐션!
소류바람!
아!
소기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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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laughs> 너무 좋고 너무 잘하고 우리 팀.
흥미롭군.
우리 팀 핵잘해.
야, 에, 에, 씨제라서 사기인데? <laughs>
예, 카메하메 파! 저기 두더지 조심해. 쟤 호로 있어, 호로 핵세. 호로 막 지금 새로 쏜다. 조심하고. 루시오 너무 좋고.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쟤는 별명을 하나 안 지어줬구만.
아, 네, 새로 쏘고 있어.
어, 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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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젠 온다, 아이젠, 아이젠 왔다.
호로 자식. 어!
아이젠 왔다.
야, 조심해. 짜장님 죄송해요. 가메하메 파! 야, 이타치 조심. 카메하메 파! 낭훈해! 오케이. 오케이, 유이 잡아주고.
뭐야?
가메하메 파! 아까비.
코금만 뒤지면서까지 씨에스 먹고 가저 돼지 새끼.
<laughs> 저 데이다라 더러운 놈. 데이다라 죽으면 곱게 죽어요. 씨에스 우리가 먹게.
어, 음악의 치유사.
카메하메 파! 왜 이렇게 안 맞아?
하!
맞춘 거 싫어?
뿅.
온다! 야, 호러 왔다.
야, 호로 왔다. 호로, 호로 뛰어.
호러가 제일 세다니까?
아, 저기 새로 싸제. 핵무서워. 만화가 딸리는 거야.
안 나오냐?
카메하메 파!
세트가 텐션.
소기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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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따콩! 낙뢰! 아니, 낙뢰 만화가 없네?
살려.
좋아, 좋아. 따콩!
그는 좋은 루시우였습니다.
평타! 카메하메! 뒤져라, 호로! 어, 뭐, 데미지가? 낙뢰!
야야.
평타! 야, 이, 이타치 조심. 예토전세 조심. 카메하메! 파! 전멸 평타! 눈덩이! 오케이. 좋아, 우리 조합 좋아.
아, 씨에스 다 쳐먹어, 저.
<laughs> 데이다라가 다 먹고 가.
야, 이거 어시 뭐냐?
<laughs>
나?
몰라. 오씨, 배째가 옷이 일 등이네. 서포터냐?
서폿을 능가해버렸다. 야, 저, 저, 전마들 무조건 나한테 쓴다.
야매.
사이코다, 저거. 조심해라. <laughs>
오케이. 야, 내가 견제줄게.
배째야, 너 근데 킬이 왜 삼 킬밖에 안 돼? <laughs>
어, 몰라. 니들이 다 먹었잖아.
쟤 서포터야. <laughs> 쟤 서포터야.
<laughs>
좋아, 좋아.
야, 킬 관여율 내가 제일 높은데?
내가 나, 내가 나, 마냐냐.
아, 집중하세요.
음, 맛있다.
석주로 가자.
그냥 면상에 소려?
카메하메 파!
어제 죽었잖아.
박도.
흐! 눈덩이 맞지.
주박술! 양호.
아, 속이 탄, 탄, 어이? 탄? 탄.
조심해라.
가메하메 파! 낙뢰 딱콩? 가메하메 파!
한번 걸리면 뺨 후려맞는다.
에네, 야, 우리 데이다라 물렸다. 뒤져, 짜장님.
뭐야?
야, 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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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 호로 일 점 사.
어!
가메하메. 아이, 침묵 더러운.
오지마! 오지마!
<laughs> 지금 무인이 침묵 맞고 우리한테 달려왔어. 졸면 쓰면서. 어야, 씨씨티비 조심. 마인드 컨트롤 한다.
마인드 컨트롤러!
헛, 가메하메 파!
안 돼!
낙뢰! 오케이. 각, 각. 가메하메 파! 야, 이타치 두 명에서 두드려 팬다. 허, 이타치 듀오 핵 무섭고.
야, 짜장 아저씨 왔어.
가메하메 파!
야, 지금 사장님 왔어.
오, 짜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오지 마세요. 사장님 오지 마세요.
짜장님!
사장님 오지 마세요. 야, 눈덩이 맞으면 저 돌연사다.
<laughs> 야, 저거 완전 비례신이야. 맞으면 우리한테 붙어와. 핵 무섭고.
비례신세.
미나토다. 미나토다.
<laughs> 미나토야?
아이.
짜나토잖아, 짜나토.
뭔가 그거 알아? 그 라면집 아저씨도요.
아, 맞아.
불쾌한 쪽이다.
<laughs> 라면 짜장이 핵세 그거.
아, 깜짝 놀랐네.
<laughs>
<laughs>
리얼 핵센분이야 그분.
우리는 알았어?
카메하메 파!
박도!
석주로 가자.
금!
명중.
소기탄, 소기탄, 소기탄,
이걸 먹지 말고 파랗게
잘 가라.
이가, 으악. 빵! 땅! 빠! 오케이! 가메이아메이. 에? 낙뢰! 와, 이타치!
와, 이 타치 화났다, 화났다.
나이스 딱콩! 나이스!
어이.
가메야메 파! 비례진 조심! 오케이. 가라테 이다라! 이건 내가 먹으마.
어? 안 되겠!
주주 따! 낙뢰!
안 오겠!
빠빠! 나이스. 너무 좋고. 뚜시.
나 만화가 안 나.
하나 간다. 새로 조심하면서. 고래가 와타시노 젤렉 으니?
쏘리.
이걸 썰에 쳐버리잖아. 지지.
주로 가자.
<laughs> 칼바람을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것 같다. 야, 너 받아, 이 지구. 이 지구야, 소, 뭐야, 걔야, 하나만 정해. 월화천충 쓰면서 무슨 소리바람도 써. 핵사기 아니야.